택배 잘 받았어. 상자 포장을 보면 알 수 있지. 안에 있는 펜던트는 전에 말했던 칠석 선물인가? 흠, 보름달은 우리의 원만한 관계를 의미하고 우담화는 감동적인 순간을 영원으로 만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함께 겪은 모든 일들은 주위에 장식된 작은 다이아들과 같아요. 혼자서는 눈에 띄지 않을지 모르지만 같이 있으면... 하, 네가 나 보라고 준 거 아니야? 위에 디자인 영감이라고 적혀있군. 그래? 쓸 때는 안 창피했어? 펜던트 뒤에 작은 버튼 말하는 거야? 아, 펜던트 안에 새겨진 그 두 숫자 말이야? 우리가 만난 날, 내가 너처럼 기억력이 나쁜 줄 알아? 이렇게 작은 펜던트에 버튼을 넣다니 꽤 기발한걸? 디자인은 발전했지만 애들 같은 취향은 그대로네. 음, 뭐 그럭저럭. 답례를 준비했으니 이따 가져가. 서두르지 마. 네가 같이 하고 싶은 게 잔뜩 있으니까 오늘은 시간을 비워두라고 말했었잖아. 선물은 저녁에 집에 와서 봐도 늦지 않아.